어, 이 공간은 소설 토지 때문에 지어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소설을 현실로 재현한 최참판댁이라는 공간입니다. 소설 토지가 끝나기 전에 케이비에스에서 대하드라마 토지를 여기서 촬영을 하게 되죠. 그 드라마가 인기리에 방송된 뒤에 수많은 사람들이 평사리로 찾아오게 됩니다. 평사리에 오니까 지리산, 섬진강, 평사리 들판까지 다 있는데 평사리에는 최참판댁이 없습니다. 여기에 착안한 하동군청의 한 하급 공무원이 국민제안사업에 공모를 하게 됩니다. 그 공모사업에 당선이 됨으로써 국비를 지원받게 되죠. 그 국비를 바탕으로 경상남도에서 도비를 보태고 하동군에서 군비를 보태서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곳 사랑채를 시작으로 해서 한동 한동 지어나가기 시작하죠. 서울출판사 뒷페이지에 있는 최참판댁 배치도를 참고를 하고 조선 후기 영남 쪽 사대부 집안의 모델을 따서 한동 한동 지어진 것이 지금의 최참판댁에 이릅니다. 소설 토지 속에 나오는 내용에 부합되게 행랑채 별, 아, 담장에는 능소화가 피었다면 능소화 심고, 또 회화나무가 나오면 회화나무 심고, 또 별당채에는 해당화가 있으니까 해당화 심고, 이렇게 소설에 딱 맞게 맞추어진 공간입니다. 지금이라도 소설 토지 속에서 채치수가 이 사랑채 마루에서 일가를 하는 그런 장면이 떠오르곤 하게 그렇게 만든, 소설을 현실로 만든, 그렇게 쉽게 말하면 재구성한 공간인 거지. 사랑채는 남자들만의 남자들만이 거주하는 공간이니까 당연히 남자들이 있어야 돼. 소, 그리고 소설 속에서 채치수가, 서희의 아버지 채치수가 기거하는 공간으로 나오고, 또 채치수와 기녀, 이 집 재산을 탐내는 기녀의 그 계략 같은 것들. 그리고 뒤채에는 김서방이 살았지만은 그 뒤에 조준구와 조준구 처 홍씨가 들어오면서 그들이 기거를 하다가 채치수가 죽고 나자 조준구는 사랑채를 차지하고, 또 윤씨 부인이 역병으로 돌아가시자 조준구 부인 홍씨는 안, 안방을 차지하고, 그러다가 끝내는 이 집 재산을 송두리째 빼앗는 그런 과정, 그리고 서희와 맞서는 과정, 이 동네 착한 어, 주민들이 최참판댁을, 조준구가 장악한 최참판댁을 급습을 해서 식량을 나누는 장면, 그리고 조준구의 손가락질 하나에 일본 순사에게 끌려가서 총살을 당하고 감옥을 가는 그런 광경들이 다 녹아있는 곳이지요.